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김해시 내동에 있는 맛나식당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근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7시쯤에 갔는데 4팀의 손님이 계셨고 저희 뒤로 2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급냉삼겹살 3인분을 주문했습니다. 따뜻하고 짭조름한 소세지전이 좋았습니다. 삼겹살이 아주 쫄깃하고 맛있었습니다. 방아잎과 함께 먹는 것이 참 맛있었습니다. 그냥 소금장에만 찍어 먹는 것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계속 삼겹살로 달리기로 했습니다. 소시지전과 방아잎을 더 받았습니다.
구운 꽈리고추와 함께 먹는 것도 맛있었습니다. 방아잎을 한 번 더 받았습니다. 볶음밥 2인분을 주문했습니다. 볶음밥은 슴슴한 편이었고 맛있었습니다. 볶음밥 위에 김치를 올려 먹는 것도 맛있었습니다. 이 집에 대한 평이 좋아서 기대를 하고 왔는데 기대만큼 맛있어서 좋았고 직원들이 친절해서 더 좋았습니다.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김해시 부원동에 있는 왕짜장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배달이 많은 것 같았고 저희 뒤로 한 분의 손님도 더 오셨습니다. 저희는 탕수육과 짜장 두 그릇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짜장면을 비빌 때부터 아주 익숙한 옛날 짜장면 냄새가 났습니다. 짜장면을 먹어봤더니 역시나 아주 익숙한 옛날 짜장면 맛이었습니다. 탕수육은 고기도 튀김도 부드러운 편이었고 소스는 달콤한 편이었습니다. 짜장면은 보기보다 양이 많았습니다. 탕수육도 양이 많았고 군만두도 4개가 있었습니다. 짜장 소스에는 고기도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면은 다 먹었지만 고기가 아까워서 숟가락으로 퍼먹는데 그렇게 많이 짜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배가 불러오기 시작했지만 젓가락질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아내하고도 그만 먹자고 하면서도 계속해서 먹게 되었습니다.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김해시 무계동에 있는 조개반장에 갔습니다. 식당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근에 전용 주차장이 있었습니다. 7시가 넘어갔을 때 이미 많은 손님이 계셨고 곧 거의 만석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밖으로 나가서 앉았습니다. 홍합탕이 칼칼하고 맛있었습니다. 3단으로 된 조개구이가 나왔습니다. 제일 먼저 가리비를 구웠습니다.
치즈를 넣고 버터를 올렸습니다. 전은 바삭하고 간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조개가 어느 정도 익어서 떨어지면 반대로 뒤집어 줍니다. 오래 기다려서 먹는 가리비가 아주 맛있었습니다. 먹고 남은 치즈와 야채는 한 곳으로 모아줍니다. 얼마 전에 지인이 페이스북에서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 맛있다고 했는데 조개구이야말로 손도 많이 가고 시간도 걸리는 음식입니다. 아까와 같은 과정을 반복합니다. 역시나 맛있습니다. 두 번째 단에는 양념이 되어 있었습니다. 두 개 있는 대합을 올렸습니다. 전복과 소세지와 새우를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물총조개를 올렸습니다.
물청조개에서는 물이 많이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짭조름했습니다. 전복은 크고 맛있었습니다. 키조개도 자르고 버섯도 잘라서 한 곳에 모았습니다. 이렇게 그라탕이 완성되었습니다. 공깃밥을 하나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밥과 함께 먹으니 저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는 남은 밥을 모두 넣어서 함께 볶았습니다. 저는 이 볶음밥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내는 계란 없는 오므라이스 같다고 했습니다. 쫄깃한 조개와 치즈와 버터 그리고 옥수수까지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었습니다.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셀프 코너에 있는 식혜를 먹었는데 아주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